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저희 심장을 지키시고 우리의 호흡을 주관해 주셔서 또 새 아침을 맞게 하셨습니다. 주어진 이 하루가 하나님 앞에 은혜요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 살아갈 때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이루어져 가든 모든 일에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심을 늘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생업을 지켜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갖는 걸음마다 하나님께서 친히 동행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주의 은혜 속에 살게 하셔서 저녁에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잠을 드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